자, 이거나와 십오 강. 이거나와 십오 강입니다. 십오 강에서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게 나왔죠. 자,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어마무시하게 중요하죠. 예를 들어서 자, 일 번 문제 볼게요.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 알파랑 베타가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다? 음, 삼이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. 됐니? 자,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첫 번째 방법을 한번 풀어볼까? 자, 문제는 에프 이 엑스의 영의 두 근의 합을 구하여라 이거죠? 자, 예를 들면 에프엑스식 자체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어요. 뭐냐? 에이엑스 제곱 이 차 방정식이라고 나왔으니까 더하기 두 근의 합이니까 얼마가 돼요? 두 근의 합이 삼이죠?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가 될 거야. 에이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에 마이너스 붙이면 삼이 되니까 더하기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k 뒤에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이게 에프엑스라고. 됐니? 그러면 내가 이 의미가 뭐예요? x자리에 이엑스를 갖다 대입해라 이 말이니까 그러면 x자리에 이엑스를 갖다 대입해볼게. a 이엑스의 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, 여기다 이엑스 대입하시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더하기 k가 되죠. 그러면 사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더하기 k는 영이니까 아, 두 근의 합이 얼마다? 사 에이분의 육 에이, 즉 이분의 삼이 되는구나 라고 내가 구할 수 있죠. 됐니? 자, 요게 첫 번째 방법. 뭐지? 이분의 삼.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다? 여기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야. 그런데 그럼 내가 F 알파는 영, F 베타는 영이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다를 알고 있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<clears throat> 에프 이 엑스는 영의 두 근이야. <clears throat> 그때 두 근을 티원, 티투라고 보자고요. 티원, 티투. 자, 그러면 티원, 티투라고 보면 에프 이 티원 더 이는 영이고요. 에프 이 티투는 영이야. 즉 알파랑 요놈을 베타랑 요놈을 같다고 둘 수 있겠죠. 내가 실제로 구하고 싶은 건 뭐야? 티원 더하기 티투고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알파는 이 티원, 베타는 이 티투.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알파 더하기 베타를 이용해서 티원 더하기 티투 구하기. 자, 두 개 더하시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죠? 삼은 이 티원 더하기 티투잖아요. 어마! 그러면 티원 더하기 티투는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이분의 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? 자, 요렇게 푸는 방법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요 방법 이용해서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마저 더 풀어봅시다.